네, 2024 고2 3월 모의고사 화학 1 18번입니다. 자, 원자 X에서 G가 있는데 얘네 원자량이 하나씩 하나당 얼마인지 몰라요. 근데 이제 저울을 해놨죠. 이 네 개랑 이 하나 같다는 거니까 얘 하나당 1씩 줄까요? 얘 하나당 원자량을 1이라 하면 Y 원자량은 4가 되는 거죠. 한 개랑 똑같으니까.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서 Y가 이제 두 개 있어요. 그럼 Z 원자량은 8이 되는 겁니다. 원자 한 개의 질량을 우리 잡은 거죠. 1하고 4하고 8로. 자, 그럼 원자량은 어차피 1몰의 질량이니까 뭐 이거 그냥 이렇게 우리가 설정하기를 X는 원자량이 1, Y는 4, Z는 8로 설정한 거기 때문에 원자량은 Y가 X보다 큽니다. 자, 니은 X 1몰에 들어있는 X 원자수. 자, 원자수는 분자수 곱하기 뭐? 구성 원자수. 이 분자수는 전체 몰수를 뜻하고요. 몰. 그러면 여기서 X가 지금 전체 1몰 있어요. 근데 X 이 하나당 구성 원자가 한 개씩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1. 밑에는 Y가 전체가 분자수 1몰, 근데 구성 원자수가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. 그러므로 얘는 2분의 1입니다. 이거 할 때 질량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얘랑 상관없어요. 개수만 갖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디귿 1g에 들어있는 하면 질량이 들어가죠. 1g에 들어있는 어떻게 해석해요? 뭐분의 1? 분자량분의 1 곱하기 Y 원자수는 구성 Y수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럼 일단 GY2 분자량이 몇이냐면 G 하나 8, Y 하나당 4니까 16이네요. GY3는 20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얘는 16분의 아니다 20이네. 20분의 1 곱하기 Y가 3개씩 들어있죠. 곱하기 3. 얘는 16분의 1 곱하기 Y가 2개씩 2. 요거죠. 그럼 이건 약분해야지. 4, 4, 16, 4, 5, 20. 몇이야? 6분의 5. 네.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